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아침입니다. 그대들의 죄의 흉악한 것을 볼 때에 또는 그대들의 자신의 진상을 볼 때에 실망하지 마라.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오셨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와 화목시킬 것이 아니다. 그 놀라운 사랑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셨다. 그는 당신의 부드러운 사랑으로 죄에 빠진 당신의 자녀의 마음을 사려고 하신다. 세상의 부모라도 저희의 자녀들의 허물과 잘못에 대하여 참기를 하나님께서 당신이 구원하려고 하시는 자들에 대하여 참으시는 것처럼 그렇게 오래 참을 수 없을 것이다. 아무도 죄인에게 그보다 더 인정 있게 애원할 수 없을 것이다. 사람의 입술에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보다 더 인정 있는 간청이 새어나온 적이 없다. 그의 모든 허락과 경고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의 표시이다. 사단이 그대에게 와서 너는 큰 죄인이라 하거든 그대는 그대의 구주를 쳐다보고 그의 공로에 대하여 말하라. 그대에게 도움이 될 것은 곧 그의 빛을 바라보는 것이다. 그대의 죄를 자복하라. 그러나 원수는 말하기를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는 것과 또 그대가 구원을 받은 것은 그에 비할 데 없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라고 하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두 빚진 자에 대하여 질문하셨다. 한 사람은 그 주인에게 적은 금액의 빚을 지고 다른 사람은 매우 많은 금액의 빚을 졌는데 주인이 둘 다 탕감하여 주었다. 그리스도께서 시몬에게 묻기를 어느 사람이 그 주인을 더 사랑할 것이냐 하셨다. 시몬이 대답하기를 많이 탕감을 받은 자니이다 하였다. 과연 우리는 큰 죄인이었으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사유함을 받기 위하여 죽으셨다.
그의 희생의 공로는 우리를 위하여 아버지께 드리기에 넉넉하였다. 많은 사유함을 받은 자는 그를 더 많이 사랑할 것이며 그의 크신 사랑과 무한한 희생에 대하여 그의 보좌 곁에 가장 가까이 서서 그를 찬송할 것이다. 우리가 죄의 악한 것을 가장 절실히 깨닫게 되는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충분히 이해하는 그때이다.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내리는 줄의 길이를 볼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푸신 그 무한한 희생을 얼마만큼 깨달을 때에 우리의 마음은 부드러움과 통회로 녹아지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 우리 자신을 볼 때에 많은 것을 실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볼 때, 또 우리 주변을 둘러볼 때에 아무런 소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죄의 흉악한 것을 볼 때마다, 또 우리 자신의 진상을 볼 때마다 우리는 실망하게 되고 좌절하게 됩니다. 사단은 늘 우리에게 와서 너는 큰 죄인이라 이야기하고 구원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우리의 마음을 짓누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예수님의 공로의 피는, 십자가는, 사랑은 우리를 구원하기에 넉넉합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을 통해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모든 죄를 탕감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사랑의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다시 십자가를 바라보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슴에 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